왜 이렇게 힘드냐 오늘따라. 죄송합니다. 두꺼비집 꺼졌어요. 노래를 틀면서 해봐야지.
안녕하세요, 플레이어님. 준비되셨나요?
노래를 틀 게 없다.
유즈전기공일 님이 피기해주면 삼 일 동안 하라는 대로 해줄게요.
저는 그거에 보태서 그냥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. 예. 그냥
월드 이십일 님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즈전기공일 님이 예약 키키키읒.
예약을 왜 해? 자, 예약을 왜 해? 임마. 예약하지 마.
봄김 비류카이 님이 일 디귿 일 지금 한번 해줘요.
일 대일 해달라고? 예, 알겠습니다. 아, 이게 삼 애들 하자.
유즈전기공일 님이 예약 아니라 예약인디귿.
네. 그 말이 그 말이 아닌가? 왜 이렇게 힘드냐 오늘따라. 그냥 잠깐만.
유즈전기공일 님이
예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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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뭐 하려 했지? 잠깐만.
봄김 비류카이 님이 받아주세요.
잠깐만요. 방을 가 그 눈 속에 너에게 다스라 소중한 건 알던 시절 때어났어.
유즈전기 공일 님이 곧 시에라벌한다 하지 않음?
에? 뭐라고요? 라이벌 아홉 시 하지 않아요? 아, 라이벌 계속 하면서 해야지 뭐. 왜 소리가 안 나냐 여기. 샷건. 으악. 뭐야 뭐야 왜 잘하냐. 뜬뜬 자이에 추면서. 음. 저 엑스건 하지 말라고 했는데. 여.
유즈전기 공일 님이 스나위브레일론 리벤지. 엠비이천이공이삼 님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민감도 내쳐야겠다 저거. 카메라 민감도까지 줄여놨는데 왜 이러냐. 흠. 으액. 딴딴딴딴. 저기요, 노래는 잠깐만요. 노래 좀 바꿀게요.
알비온 온라인 샌드박스 엠엠오알피지로 정해진 룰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게임입니다.
아이,
광활한 오픈 월드를 탐험해보세요.
왜 이래요?
유즈전기 공일 님이 스나위브레일론 리벤지.
영향을 미치는 모든 장비는 플레이어들이 직접 제작하며 자원 역시 플레이어들이 투입합니다.
그래? 광고 나왔네.
여러분을 정의합니다. 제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장비와 스킬 조합을 만들어보세요.
나이스 샷.
딴 노래로 들어야겠다 이건. 와우, 잘한다.
유즈전기공일 님이 근데. 유즈전기공일 님이 오 시간 너 오 분.
회식 갔는데요? 회식 갔어, 회식.
유즈전기공
예. 오이. 아이, 그때쯤에 아, 한다고? 어.
앤빌 코니공이사님.
너무 어렵다. 머리도 아프고. 나 왜 이렇게 실력이 죽었냐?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나랑 일 디귿 한글. 딘딘 비류파이님이 이태님 중 일 같아요 맞나요?
나 잘하는. 아니요, 저 중일 아니에요. 아, 나이 낮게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 너무 근데 나 스나 요즘에 너무 못해서 못하겠음. 호다 미안하다. 나 스나를 너무 못하게 해가지고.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이응.
돌격도 써봤는데 돌격이 안 돼가지고 이게 참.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돌격서봐. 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돌격마서봐.
야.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쉬움.
아, 돌격하고 낫을 써보라고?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저격이 더 어려워.
아, 그래서 난, 나, 나는 나 저격 좋아해가지고.
유즈전기공일 님이 백이십일 렙짜리 신하다.
와우. 야, 잘한다. 나 노줌 겁나 잘함. 그러니까 어렵지만 이걸 연습을 해봐야 돼. 안 그러면은 내가 못 이겨. 나이스 첫 짜스. 어떻게든 해보고 싶다.
파이님이 이태님 저도 잘함 피요.
아이, 그런 거 하지마. 으악. 블링아 지금 전화 안 돼. 미안한데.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 님이 내가 이길 수 있을까?
당연히 이기지 임마. 나 라이벌 초보란 말이야. 도플링 왜 전화한 거지 도대체? 도대체 이유가 뭐지? 잠깐만 도플링아, 잠깐만 잠깐만 도플링 잠깐만. 자자자자자. 야 호두야, 도플링 말려. 도플링 말려 빨리. 도플링 가서 말려. 너 빨리 말려. 빨리 가서 말려. 도플링 가서 말려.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님이
왜 나를 자꾸 부르는 거야? 이렇게 나 황금 같은 나를.
엠베이컨 이공이사님이 내가 처음으로 좋아요 눌렀다.
감사합니다. 아, 왜, 왜 안 나가죠? 그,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님이 너무하다. 엠베이컨 이공이사님이 헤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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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좋아요를 눌러주셨으니까 스케 올라갈 방법 두 배로. 우리는 매니저 있대. 음, 나 이 주 동안 안 간다고 말을 해놨는데 저걸 저렇게 말하면 좀 속상한데.
엠베이컨 이공이사님이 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님이 우리는 매니저
에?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이것만 하고 갈게. 오케이, 알았어. 이것만 하고 갈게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앤드정기공일 님이 와 백이십구 렙짜리에서도 디디그.
으악. 왜 도플링이 나한테 불렀지?
동김 구육사이님이 저도 좋아요 누름.
감사합니다. 아, 왜 이래 나 요즘 따라. 아, 저격이 왜 이렇게 안 돼? 왜, 왜지? 왜 저격이 안 돼? 네, 알겠습니다. 저 이거 하고 갔다 올게요. 잠깐만 어디 좀 갔다 오겠습니다. 예. 밥 먹고 올게요. 이거 하고. 이거 하고 매니저들이랑 통화해야겠다. 이거 뭐 때문에 전화한 건지 몰라가지고. 이거 하고 밥 먹고 올게요. 예. 이거 하고 밥 먹고 가야 돼서. 뭐야, 누가 침입했는데 여기.
아, 구독자 많이 늘리고 싶다. 누구야? 브이아이피 누구야 저? 호두 저건데? 아이고야. 아, 왜 이렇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돼? 이거 밥 먹고 오겠습니다. 뭔 소리긴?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님이 뭔 소리야?
뭔, 뭔 소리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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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뭔 소리를 했니 내가? 뭔 소리 했, 내가 뭔 소리를 했었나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? 그게 뭔 소리야?
호두과자 마이너스 십오님이 저게 내 무게라는.
아니면 말고요. 예. 아, 아닌 대로 쭉 사세요 그럼. 아이고야, 죽었다. 자, 저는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랑바. 네, 잠깐만 봤다 올게요. 밥 먹고 올게요. 예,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밥 먹고 올게요. 잠깐만.
유즈정.